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제 1번부터 풀어볼게요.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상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을 골라보랍니다. 이때 우리가 3방식의 개념이 어떻게 나왔는지 기억해 주실 수 있어야 되죠. 건물이 하나 있었어요. 그럼 이 건물을 공급하는 사람, 공급자, 사는 사람, 수요자, 시장에서 거래하죠. 시장. 그래서 세 가지 측면에서 가격을, 임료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공급자는 우선 공급하기 위해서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만드는데 뭐가 들어요? 비용이 들죠. 그래서 공급자는 아무리 못 받아도 비용 이상을 가격으로 받으려 든다. 그래서 공급자 입장에선 비용이 곧 가격이었어요. 이게 비용 방식, 원가 방식이었죠, 여러분. 그 다음 수요자는 뭘 목적으로 사죠? 수익을 목적으로 사는 거죠. 그때 수요자가 누릴 수 있는 수익은 사는 시점, 투자 시점을 기준으로 앞으로 발생될 미래 수익이더라. 그래서 과거 수익을 따지지 않아요. 경과된 건 따지지 않아요. 앞으로 남아있는 것만 따졌던 거죠. 그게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수요자는 수익을 목적으로 사는 거예요. 그럼 아무리 높게 지불해도 수익까지만 가격으로 지불하여 들 거예요. 그래서 수익이 곧 가격이다. 이게 수익 방식이었죠. 그 다음 시장에서 똑같은 것을 찾아서 얘가 10억이니까 너도 10억. 뭐 했죠? 비교했죠. 이게 비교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비용 방식은 비용성에 착안한 것이고 수익 방식은 수익성에, 그 다음 시장 비교 방식은 시장성에 착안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방식이 나왔죠? 세 가지 방식이 나왔어요. 그리고 우리는 세 가지 방식에 의해서 대상 부동산의 매매 활동에서 주고받는 금액 가격과 그리고 임대차 활동에서 주고받는 금액 임료를 구하게 돼 있죠. 그래서 가액과 임료를 구하게 돼 있습니다. 가격, 이게 가액이에요. 그럼 세 가지 방식에 의해서 가액과 임료를 구하니까 얘는 여섯 가지 방법이 나오겠죠. 그런데 토지는 표준지 공시지가로부터 비교해서 걔를 기준으로 구하는 방법이 별도로 있었어요. 이게 공시지가 기준법이었죠. 그래서 공시지가 기준법도 비교 방식의 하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방법이 나오죠? 총 7가지 방법이 나왔어요. 이게 3방식, 7방법의 구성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원가 방식은 비용 방식이죠. 원가법. 얘를 다시 만드는 방식에 의한 평가법, 복성식 평가법이라고도 했어요. 그래서 원가법 및 적산법. 얘는 임료를 구하는 비용 방식이었죠. 등 비용성의 원리에 기초한 감정평가 방식이다. 그래서 비용성이 아닌 2번과 5번을 지우면 1, 3, 4가 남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비교 방식은 거래사례 비교법, 임대사례 비교법. 여기서 질문. 임대사례를 비교하면 임료가 나올까요? 가격이 나올까요? 임대사례를 비교하면 임료가 나오겠죠. 그때 비교하여 준한 임료, 비준 임료가 나와요. 그럼 거래사례 비교법은 당연히 가액을 구하는 방법이겠죠. 시장성의 원리에 기초한 감정평가 방식. 여기 하나가 더 더해진다고 했습니다. 공시지가를 왠지 비교 방식이니까 비교법일 것 같지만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비교하는 거였죠. 그래서 공시지가 기준법이었습니다. 그리하여 비교법이라고 돼 있는 1번과 3번을 지우면 답은 4번이에요. 그 다음 디귿, 수익환원법 및 수익분석법 등 수익성의 원리에 기초한 감정평가 방식. 수익자 들어있는 건 수익 방식이었죠, 여러분? 그렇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그때 수익 배분의 원칙이 적용되는 건 수익비읍, 수익비읍, 수익분석법이었던 게 기억나시면 돼요. 그래서 1번은 답이 4번이 됩니다. 2번 원가법에 의한 대상물건 기준 시점의 감가 수정액을 구해보래요. 그럼 기준 시점은 이제 마르고 닳도록 했죠. 감정평가사 감정평가 의뢰받으면 갑자기 몸을 부르르 떨면서 신발을 받아서 이때 감정평가하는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당연히 조사된 자료를 가지고 평가한 가격을 구해야 되니까 가격조사를 완료해야 되겠죠. 그래서 가격조사를 완료한 날 완료된 자료를, 조사된 자료를 가지고 평가된 가액이더라. 그래서 기준 시점은 별다른 얘기가 없으면 가격조사를 완료한 날이었습니다. 기억나셔야 돼요. 이때의 감가수정액을 구하래요. 그럼 감가수정액은 만든 시점부터 기준 시점까지 달아 없어진 부분의 금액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달아 없어진 걸 의미한다는 걸 기억해 두시면 돼요. 그럼 제일 먼저 이 계산 문제가 나오면 뭐부터 확인해 주셔야 되냐면 무슨 법에 의하는지를 보셔야 돼요. 감가수정은 정액법에 의한답니다. 연수숙련법에서 정액법. 그럼 정액법에서는 정해진 액수를 구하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였죠. 이걸 확인하신 다음에 이때 정해진 액수, 해마다 정해진 상가액을 어떻게 구할 것인지 얘를 구하는 방법은 전체 상가액을 전체 내용연수로 나눠주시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전체를 전체로 나눠요. 그때 주의하실 건 전체를 전체로 나눠줄 때 중요한 건 재조달원가 이꼴 전체 상가액이 아니라는 겁니다. 만약에 내용연수 만료 시에 뭐가 있으면 잔존가치가 있으면 그만큼은 빼고 달아 없어지겠죠. 그래서 전체 상가액은 재조달원가에서 마이너스 잔존가치를 빼게 돼 있어요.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잔존가치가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걔를 뺀 전체 상가액을 전체 내용연수로 나눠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전체 내용연수도 그냥 곱게 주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럼 전체 내용연수는 경과 내용연수에 잔존 내용연수를 합치면 될 거잖아요. 그래서 경과에 잔존을 합친 게 전체가 된다는 것도 꼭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어떤 식의 문제가 나올 수 있냐면 2년 경과된 건물이 잔존 내용연수가 48년 남았다 이렇게 문제를 줄 수 있거든요. 그럼 둘을 더하면 전체 내용연수는 50년이 되겠죠. 이런 식의 문제를 푸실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이제 이렇게 전체를 전체로 나눴을 때 균등 상가격이 나오는 거죠. 그럼 준공 시점이 지금 2009년이래요. 준공 시점이 만든 시점입니다. 또는 신축 시점이라고 나올 수도 있겠죠. 그때 기준 시점은 2014년이에요.
그럼 지금 경과된 건 몇 년 지난 거죠? 5년이 경과된 거예요. 5년. 기준 시점에 재조달원가를 아예 줬습니다. 보통은 구하도록 문제에서 주지만 얘는 기준 시점에 재조달원가를 2억 원으로 아예 줬어요. 착한 문제죠. 그때 경제적 내용연수를 50년이라고 준 거예요. 그럼 이대로 들어가 보면 이제 중요한 건 재조달원가는 100%였죠. 재조달원가 100%를 기준으로 출발하는 거예요. 그때 내용연수 만료 시 잔존가치율이 10%래요. 잔존가치율이 있네요. 10%. 그럼 이 10%를 빼면 전체 상각할 비율이 전체 100% 중에 90%인 거죠. 그럼 90%를 몇 년에 걸쳐서? 지금 50년에 걸쳐서 나누면 되니까 50으로 나눠주는 거예요. 90 나누기 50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얘는 계산기가 사랑스럽게 속삭입니다. 1.8이라고. 그럼 1.8%겠죠? 얘 몇 년 지났어요? 지금 5년 경과됐잖아요. 그럼 5를 곱해요. 1.8%씩 5번이겠죠. 그럼 1.8 곱하기 5는 9가 나오네요. 9%. 그럼 지금 전체 재조달원가 2억의 9%만큼이 감가수정액이잖아요. 됐나요? 그럼 2억을 9%에 곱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때 2억을 계산기로 0을 8번 때리지 마세요. 9%도 퍼센트를 0.09, 0.09 이런 식으로 때리지 마세요. 저는 그냥 어떻게 곱하냐면 2 곱하기 9를 합니다. 그럼 얼마가 나와요? 18이 나오죠. 18로 나와 있는 건 2번밖에 없잖아요. 답은 2번이에요. 계산기로 얘를 두들기는 연습을 해봤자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요. 되셨나요? 시간을 줄여서 얼마든지 빠르게 풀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3번. 원가법에 의한 대상물건의 적산가액을 구해보랍니다. 이번에는 적산가액을 구하래요. 재조달원가에서 감가수정액을 뺀 게 기준 시점의 적산가액이었죠. 그럼 적산가액은 남아있는 겁니다. 잔존 내용연수가 포인트가 되겠죠. 그때 감가수정 방법 확인해요. 정액법이에요. 그때 만든 시점이 2016년입니다. 기준 시점은 2018년이에요. 경과가 몇 년 지났죠? 이걸 확인하는 게 첫 번째예요. 2년 지났어요. 2년. 그 다음 잔존은 그럼 48년이 남았겠네요. 사용 승인 시점의 신축 공사비가 4억 원이었대요. 근데 중요한 건 사용 승인 시점의 신축 공사비는 얘는 만든 시점의 조달원가잖아요. 얘를 기준 시점의 재조달원가로 바로 쓸 수 없어요. 왜냐하면 물가가 상승되니까. 그래서 공사비 상승률이 매년 전년 대비 5%씩 상승한답니다. 이때 기간 중 5% 상승이면 1.05를 한 번만 곱해주면 되는데 매년 5% 상승이면 105%에 105%잖아요. 두 번이니까. 그래서 1.05에 1.05를 또 한 번 곱해주는 거죠. 두 번을. 그럼 계산기로 4 곱하기 1.05 곱하기 1.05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계산기가 4.41이라고 사랑스럽게 속삭입니다. 이 상태로 내버려 두고요. 이제 잔존가치 없다는 걸 확인하면 우리는 얼마를 까고 얼마가 남았는지 계산할 수 있겠죠. 바로. 그럼 전체 100%에서 잔존가치율이 없어요. 그럼 100%를 50년에 걸쳐서 까잖아요.
전체 경제적 내용연수 50년을 줬으니까. 그럼 얘는 2%죠. 2% 몇 년 지났어요, 여러분? 두 번? 두 번 지났죠, 지금. 그러면 둘을 곱하면 4%예요. 그럼 전체 100%에서 4%를 빼면 얼마가 남죠? 남은 것은 96%예요. 그럼 이제 전체가 4.41이니까 이것도 그 자릿수를 4억 4,100만 원 이렇게 때릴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럼 96 곱하기 4.41을 바로 곱해줘요. 0.96 해주셔도 되지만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우리는 그 자릿수를 기억할 필요 없이 숫자의 배열만 알면 되니까요. 그럼 곱해주면 계산기가 423.36이라고 사랑스럽게 속삭여요. 이게 끝인 거예요. 그러면 지금 전체 4.41에 이게 제 조달원가였죠? 96%가 남았으니까 0.96 곱하면 423.36이 나와요. 그럼 423.36으로 돼 있는 건 5번밖에 없죠. 답은 5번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이걸 자릿수를 다 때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복잡하겠어요. 되셨죠, 여러분? 얼마든지 쉽게 푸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액법이다. 뭘 하시라고요? 잔존가치 있는지 판단해서 전체 100%에서 잔존가치율이 20%면 빼면 80%를 전체 내용연수로 나눠주면 해마다 깔 비율이 나온다. 그래서 경과년수를 곱해주면 달아 없어진 퍼센트가 나오고 걔를 100%에서 빼주면 남은 퍼센트가 나와요. 됐나요? 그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때 만든 시점의 조달원가와 기준 시점의 재조달원가는 분명히 다른 건데 기간 중에 5% 상승했다는 것과 매년 5% 상승은 분명히 다르다라는 걸 확인하시면 돼요. 그것만 안 놓치시면 이 문제는 푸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어요.